자, 게시물 삭제 이제 한번 해볼 건데, 자, 삭제 endpoint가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어, 자, 근데 일단은 예, 기본적인 한번 GET 요청으로 한번 삭제를 해보겠습니다. 자, 기, 어, 삭제, 댓글 삭제인데 이렇게 주소 체계가 갈 거고, 자, 요거를 보통 예, 요거를 이제 보통 프로토콜이라 합니다, 여러분. HTTP 프로토콜이고요. 얘랑 이제 종류가 뭐가 있냐면 S가 붙는 애가 있어요. 보통은 S를 붙여요. 예, security 약자고 어, 요게 이제 붙으면 보안 처리가 된 예, 프로토콜이다. 이, 이고 저희가 일반적으로 쓰는 서비스는 다 S가 거의 대부분 붙습니다. 예, 보안 처리를 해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만약에 요 안 붙은 서버로 접근하면 localhost는 당연히 허용하겠지만 그 일반적인 배포 서비스 도메인에 접근하면 막 그 알람이 떠요. 이거 좀 위험하다, 들어가지 마라 이렇게 하고 그 무시하고 막 들어가기 이런 버튼 생기고 있잖아요. 그 밑에 조그만하게 글씨로. 그래서 요거에 보통은 붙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 요, 얘도 이제 붙어 있는데 요 자물쇠가 잠겨져 있으면 아, 붙어 있는 거예요. 예, 여기 뭐 full name으로 여기 복사해서 이렇게 붙여보잖아요. 여기 에이치티티피에스라 적혀 있죠. 예, 근데 이제 localhost 같은 경우는 예외적으로 허용을 해줍니다. 어차피 홈 서버니까. 자, 그리고 얘는 이제 도메인이라고 해요. 얘는 이제 도메인이라 하고요. 자, 그리고 요 뒤에 땡땡하고 붙는 애는 포트라고 해요, 보통. 자, 그리고 요 뒤에가 path라고 합니다. 예, path. 그리고 당연히 아직은 없지만 혹시라도 뭐 붙게 된다면 이렇게 뒤에 들어온 애들은 뭐예요? 예, 파라미터라고 하죠. 뭐 대략 예를 들면 뭐 이런 식으로 붙는 애들은 예, 파라미터라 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프로토콜. 예, 규약이죠. 그러니까 HTTP 프로토콜 쓴다 이거예요. 이 슬래시 슬래시는 약간 여담인데 원래는 그 붙일 필요가 없었는데 만드신 분이 이게 멋있어 보여서 지금 붙였다. 그때 당시 붙였는데 지금 후회한다. 약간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이런 식으로 갈라 하다가 요게 좀 붙으면 멋있을 것 같아서 붙였는데 오히려 복잡성만 야기한 것 같아서 좀 후회한다. 뭐 이런 예, 인터뷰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메인, 예, 포트. 포트는 팔십 포트면 기본적으로 생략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생략을 했다면 기본적으로 팔십 포트예요. 근데 내가 명세를 했다면 이제 뭐 이런 식으로 명세를 할 수 있다. 자, 그리고 그 예, API 뭐 브이원, 뭐 post, 뭐 comment 요거 path 값. 저희가 path variable에서 받아올 때 path라는 말이 등장한 이유가 그러니까 path가 경로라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자원에 대한 경로라는 뜻이고 뒤에 파라미터는 말 그대로 파라미터. 예. 그러니까 저희가 그 뭐 arguments라고도 하지만 파라미터가 어떤 매개 변수 그런 의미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전달할 때 같이 전달되는 변수 이런 느낌으로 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서비스 쓸 때 도메인 뒤에 포트가 안 붙는다는 거는 그 팔십 포트가 기본적으로 생략이 됐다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자, 일단 요걸로 요 요청이 들어가면 삭제가 되게 할 거기 때문에 어, 요거를 한번 삭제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아, 네, 여기죠, 여기. 여기서 요거, 아, 요걸로, 죄송해요. 요걸로. 자, 기본 요거는 조회고요. 예, 삭제를 하려면 이제 요렇게인데 일단 get 요청으로 삭제를 할 거기 때문에 get 요청 삭제는 저희가 이렇게만 보냈을 때는 알아들을 수가 없겠죠. get 요청이 조회가 이미 이런 게 존재하니까 얘가 삭제인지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보통 그래서 일반적으로 삭제 만약에 get으로 보내면 어떻게 해줘요? 주소 path 값에다가 delete라는 걸 보통 명세를 해주는 방식을 많이 쓰죠. 예, 이런 식으로 API 브이원 post 뭐 일 번, 일 번 게시물에 댓글 이 번을 삭제하겠다. 뭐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거를 요런 이제 주소로 요청이 들어가면 예, 지금은 현재 뭐 받아주는 데가 없으니까 당연히 사공사가 맞고 자원 이제 못 찾는다 이런 의미가 맞고, 그러니까 path 값이잖아요. 그 delete가. 그러면 그 경로에 자원이 없다. 이게 사공사예요. 예, not found 이렇게 해서 찾을 수 없다. 아무튼 예, 그러면 이제 저희가 처리를 한번 해보면 예, 좋겠죠. 그래서 요거를 자, 삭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 여기 컨트롤러 오셔서 자, 일단 get mapping으로 해볼게요. 자, 물론 나중에 얘는 이제 좀 변경할 겁니다. get mapping으로 삭제를 처리하진 않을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기존의 어, request 그 mapping 쪽에서 이렇게 다 공통단을 가져갔기 때문에 여기서는 요것만 붙여주면 돼요. 네. 자, 그리고 public string delete 하고 자, 여기에서 두 가지가 넘어오죠. path variable의 post 아이디랑 네, 요거 아이디 두 개를 받으면 되겠죠. 그래서 기존에 사실 여기서 받아봤기 때문에 요 그냥 그대로 가져와서 넣어줄게요. 자, 그리고 자, 중괄호 열고 닫고. 자, 그리고 기본적으로 string이 그 이기 때문에 문자를 일단 return 값으로 잡아놓고 자, 그러면 처음에는 뭐예요? post 서비스에서 어, find by id 해서 삭제를 할 거기 때문에 어, 기본적으로 find by id를 자, 불러와야겠죠. 자, 근데 지금 현재 어, post 서비스 내부에 find by id가 잠시 아 post 지금 서비스가 아니라 이상한 게 불러와졌나요? 잠시만요. 예. 예, post 서비스 맞죠? 자, 잠시 post 서비스에 find by id는 아직 예, 만들지 않았군요. 이거는 그러면 만들어야겠죠. 예, 잠시 find 예, by title만 있었군요. 자, 그러면 요거를 find by id를 하나 만들게요.
자, 뭐 find by 아이디야 당연히 그, 그 기본 제공 method니까 어, repository에서 바로 네, 이렇게 넘겨줄 수 있겠죠. 아, 그리고 id 값 long type 하고 네, 여기서 예외 처리 그냥 시켜줄게요. 자, 이렇게 해주면 자, 여기 와서 이제 find by id 쓸 수 있죠. 자, 제가 여기서 get list, 아, get post로 제가 이름을 지었군요. 네, 제가 find by id 착각했네요. 자, 그러면 만들었어요. 네, 만, 안 만든 게 아니라 이거 밑에 있었는데 제가 find by 아이디라고 이름을 안 지었을 뿐. 네, 아, 여기 있었네요. 네, 요거 요거 쓰시면 돼요. 자, 그러면 자, get post 하시고 id 값으로. 자, 얘, 얘에 대한 사실 정확한 명칭은 사실 요게 더 좋긴 하겠네요. 네, 근데 뭐 일단 자, 그러면 요거를 여러분 그냥 네이밍을 그냥 겸사겸사 바꿀게요. 그래서 요걸 그때 당시에는 얘만 얘 도메인만 개발할 때 그냥 get post라 했는데 어, 사실 명시적으로 그냥 find by 아이디가 좀 더 좋은 이름 같습니다. 자, post find by id 이런 느낌으로 하고 어, 요걸로 이름을 좀 바꿔서 다시 예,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find by id 하고 자, id 값을 넣고요. 여기 여기는 아, 그냥 일반 id 값이 아니라 뭐예요? post 아이디죠. 예, 이렇게 넣고 자, 요거를 예, post id 이런 식으로 받아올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댓글들도 받아올 수가 있겠죠. 자, 댓글들 어떻게 받아요? post find comments by id 여기다가 댓글 id 넣고 자, 얘 같은 경우는 return 타입이 optional이기 때문에 어, 여기서 이제 바로 이렇게 받긴 받을 수는 없고, 그러니까 post comment로 바로 받을 수는 없고요. 이런 식으로 네. 보통 optional은 안에 그 이렇게 객체가 뭐 하나 이렇게 매핑되어 있으니까 요걸 get으로 이렇게 바로 그냥 가져올게요. 원래는 이제 예외 처리 한번 하고 가져오는 게 좋은데 그냥 바로 가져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져오고 나서 자, 요 커멘트 값을 어떻게, 아, 요거 post comment죠? 이름을 그냥 full name으로 똑같이 맞춰줄게요. 자, 요 두 개를 이용하면 저희가 만들어 놓은 그 delete post 서비스 안에 있는 delete 이용하면 돼요. 네, post 서비스의 커멘트를 delete하는 걸 이미 만들어 놨습니다. delete comment란 게 있는데 얘가 매개 변수가 post랑 커멘트를 두 개 보내야 돼요. 그러면 여기에 얘가 그 이런 식으로 대- 두 개를 받아서 post entity 내부에 delete comment라는 걸 써서 얘를 삭제를 시킵니다. 그러면 이제 그 기존에 저희가 설정한 거, 네, 그 고악 그 오픈 리무버 true 요거 설정한 거에 의- 이거 의해서 얘가 삭제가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첫 번째 매개 변수가 이제 post고 두 번째 매개 변수가 이제 post comment였으니까 이렇게 넣어주면 삭제가 처리가 되겠죠. 자, 삭제가 잘 됐다고 그냥 안내 멘트만 일단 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이제 포맷 하고 이제 아이디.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어, 자, 자, 여기 이름이 좀 바뀌어서 기존에 get post 썼던 애들 빨간 줄 뜨는 애들 있죠. 요거 좀 바꿔주고요. 자, 그리고 API 쪽에서도 네, 요 이름 좀 바꿔줄게요. 네, 이런 식으로. 자, 새로 고침 한번 해주시고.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자, 삭제 요청을 다시 보내보면 삭제되었다 뜨죠. 자, 그럼 실제로 에이치 투 데이터베이스에서 얘가 삭제가 됐으면 되겠죠. 어, 이제 일 번 일 번이니까 뭐 커멘트 가서 자, 이거 DB 한번 날릴게요. 기존에 어, 테이블명 바뀌었을 때 그 내용들이 반영이 안 돼서 한번 날리고 좀 다시 한번 밀어넣고 다시 삭제 처리할게요. 그러니까 삭제 요청 보내볼게요. 자, 요렇게 하고 자, 제가 지금 일 번의 삭제를 지금 다시, 아이고. 자, 이게 다시 뜬 거고요. 어, 지금 아마 네트워크 단에는 안 뜰 건데, 아, 이미 떠서 그 기록이 남았을 건데, 그 삭제 요청에 오케이가 떴을 겁니다. 이백 오케이가. 자, 그래서 뭐 이거 계속 잠시, 아, 다시, 그래. 아, 잠시만요. 자, 요걸 보내면, 자, 일단 <laughs> 네트워크 단 가볼게요. 자, 네트워크에 얘를 가면, 자, 전체로 가서, 자, delete로 요청이 들어가죠. 자, header 쪽에 이백 OK 떴죠. 자, 그럼 삭제가 이제 여기서 되어 있어야겠죠. 그 run 하는데 그대로예요. 네, 다섯 개 그대로 다 있습니다. 자, 이게 왜 삭제가 안 됐을까요, 여러분? 자, 얘가 삭제가 안 된 이유는 지금 현재 삭제가 어떤 식으로 처리되고 있어요? 네, 더, 그 transaction을 이용해서 삭제되고 있는 거를 기억하실까요? 그 저희가 구현할 때 저희가 원래 사실은 명시적으로 이 post comment layer에서 실제로 삭제를 시키는 게 일반적인 그냥 정석적인 방법인데, 걔를 안 쓰고도 삭제할 수 있는 방법은 영속성 context로 처리하는 거죠. 그러니까 transaction 열어서 그 안에서 뭔가 변경 감지가 되면 얘를 반영하게 하는, 그리고 옵션 같은 것들 이런 거 넣어가지고 뭐 오픈 리무버나 뭐 케이스 cascade 뭐 리무브 이런 거나 뭐 persist 이런 것들 넣어서 어 저희가 transaction 안에서 뭔가 변경 감지되면 일괄 반영시키는 그런 옵션으로 저희가 삭제를 구현했죠. 그래서 얘는 무조건 삭제가 필요해요. 얘는 무조건 삭제가 필요하다. 그래서 여기서 예, transactional을 걸어주셔야 된다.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읽기 전용은 절대 아니겠죠. 예, 뭐 쓰기니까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삭제니까 transactional 이렇게 걸어두면 자, 이렇게 해야 삭제가 실제로 되겠죠. 요 기능이 먹겠죠. 자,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삭제해 볼게요. 자, 하고 자, 새로 고침하고 커멘트 가면 자, 요거 잠시 transaction 네, 다시 한번 하고 자, 반영이 다시 transaction 걸고 자, 요게 아, 여기 여기가 아니죠? 제가 잘 잘못 걸었죠? 여기죠? 예, 여기다 걸었어요. 예, 자, 여기 자, 그리고 다시 한번 삭제해 볼게요. 삭제하고 자, 조회. 자, 해보면 이제 삭제가 됐죠. 이 번 아이디 이 번 날라간 거 보이시죠? 자, 그리고 이게 날라갔으니까 삭제 한번 더 하면 어떻게 돼요? 에러 터지죠. 네, 이런 식으로 삭제가 실제로 transaction이 안 걸려서 안 되는 거. 네, 요거를 이해를 하셨다면 됩니다. 자, 그래서 다른 애들도 transactional을 걸어 줄게요. 네, 일괄적으로. 그래서 지금은 네, 일단 요걸로 남겨드리고 그 예, 이후 이제 commit에서 일단 commit을 하나 남기고 자, 그래서 요거를 자, 이렇게 하고 나머지 이제 그 method들도 transaction을 좀 걸어주자면 get, get mapping은 read only 네, read only true로 해도 되고 자, 조회니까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단건 조회도 read only true, 그리고 이제 post 쪽에서도 단건은 read only true, 자, get mapping에서도 read only true. 자, 그러면 어, 왜 여기다 이렇게 안, 그러니까 서비스 단에서 뭐 이렇게 해줘도 된다고 들었는데 여기서는 왜 따로 해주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 어, 그 일단 컨트롤러 계층에서는 transaction 안 붙이는 method들이 많아요. 뭐냐, 예를 들면 페이지 띄우는 그런 애들도 있을 거고 뭐 기타 등등 뭐 그런, 그러니까 API transaction을 안 먹어도 안 먹혀 안 먹어도 되는 그런 method들이 있을 수가 있겠죠. 뭐 그래서 그냥 개별적으로 이렇게 넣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어 그리고 이제 서비스 단에 당연히 transaction을 넣는 게 일반적인데 컨트롤러 단에 넣는 이유는 지금 규모에선 컨트롤러에 넣어도 크게 문제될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서비스 단에서 좀 잘못 transactional을 클래스 계층 묶고 뭐 이렇게 read only 따로 묶고 이렇게 하다 보면 오히려 이중으로 transaction 날아가는 상황들이 좀 생겨요. 그러니까 뜯어보시면, 로그를 찍어보면 불필요한 그런 query들이 생각보다 좀 많이 들어요. 그 좀 남발하다 보면 transaction을. 그러니까 overhead가 좀 발생하니까 저는 사실 규모가 좀 작으면 예, 컨트롤러 단에서 그냥 붙여도 크게 문제, 오히려 이제 overhead나 이런 게 조금 더 줄어들고 예, 그리고 이제 이게 이렇게 하면 좀 문제를 좀 걱정하는 편이 예, 실행 context가 오래 열려 있다 보니까 뭐 그거에 대해서 좀 문제를 좀 염려할 수도 있어요. 그 transaction이 길게 얘가 다 처리될 때까지 열려 있으니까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염려할 수도 있지만 어, 이 정도 작은 규모에서는 오히려 컨트롤러에 붙이는 게 또 간단 간편할 뿐더러 나중에 이제 뭐 테스트 케이스 컨트롤러 쪽에서 먼저 짤 건데 그런 거 할 때도 좀 괜찮고, 그래서 어, 기능상 아직 크게 문제될 건 없고 나중에 이제 규모가 좀 복잡해진다면 예, 그때 그 transactional을 뭐 이제 좀 서비스 계층으로 뭐 옮겨가도 되고 이렇게 하니까 지금은 특히 또 웹 개발만 전문적으로 또 하는 입장, 웹 개발에서 frontend가 뭐 다양하게 지원을 하는 입장은 또 아니기 때문에 그냥 예, API 컨트롤러 단에서 transaction 열어서 얘가 다 처리되면 닫히고 이렇게 가도 지금은 크게 문제될 거 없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 이게 조금 의아하다면 그 저희가 이전에 Docker MySQL 쪽에서 commit, auto commit 막 이런 거 로그 한번 찍어 봤잖아요. 서비스 단에서 먼저 만들어 보시고 그런 transaction 날아가는 여러 가지 로그 스토리를 한번 뽑아 보시고 컨트롤러에서 한번 뽑아 보시면 컨트롤러 단에서 초기에 구축할 때는 transaction을 걸어 두시는 게 어 뭐 이러, 이것저것 이게 auto commit 열리고 이런 게 되게 많이 일어나는데 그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좀 개수가 중첩돼서 들어가는 개수들이 줄어들어 있어요. 예, 서비스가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서비스에다가 transaction을 좀 남발하면 중첩으로 요청이 들어가거나 이런 것들이 의도치 않게 overhead가 좀 들어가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 근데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그게 뭐 엄청나게 유의미하냐, 예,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본인 취향이 서비스에서 하는 게 좀 더 좋다면 그냥 하셔도 상관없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구축 초기에는 그냥 컨트롤러에서 그 뭐 테스트 케이스도 짜고 이런 거 있어서 그냥 예, transaction 컨트롤러에서 그냥 쓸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뭐 문제가 되거나 이러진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개인 취향으로 서비스에서 하실 분들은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됐습니다.